할렐루야. 오늘도 아침을 주님의 말씀과 더불어 기도와 그리고 평안으로 시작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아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우리를 쉬도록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하루 종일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얻고 우리의 몸은 병들고 연약하고 죄의 짐에 눌려 하루를 지친 상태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주님이 주시는 거룩한 은혜요 기쁨의 선물이 있는데 그것은 주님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마음은 두 가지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온유하고 겸손함. 그런 것들을 멍에라고 합니다. 온유와 겸손은 바로 우리가 짊어지고 가야 할 진정한 멍에인 것입니다. 세상 짐을 내려놓고 주님의 멍에를 메고 그리고 주님을 배우면 비록 우리가 육체가 고단하고 그리고 쉼없는 세상 속에서 살아가야 함은 맞지만 그러나 우리의 마음은 쉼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주님이 말씀하신 멍에라는 건 무엇일까요? 바로 이렇게 생긴 것입니다. 고대 팔레스타인의 소는 저렇게 멍에를 함께 지고 가는 그러한 의미가 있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멍에라는 것은 우리에게 있어서 또 다른 새로운 짐을 지어주신 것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주님의 짐을 지고 가면 이 세상 속에서조차 주님의 마음을 배우게 되고 그 온유와 겸손의 멍에를 매면 우리 마음은 결국 쉼을 얻는다라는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해 주님과 함께 가자, 동행하자, 나와 함께 그 짐을 지자라는 뜻이었습니다. 오늘의 말씀에서도 우리는 주님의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을 배워야 합니다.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한 자는 이 세상에서 오는 시련과 상처와 그리고 억울함에 눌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조차도 주님이 함께 지고 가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주님의 온유함과 겸손한 마음의 멍에를 매기 시작하면, 즉 다시 말해서 그것을 배우기 시작하면 우리 마음은 주님의 마음처럼 쉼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주님의 마음을 달라고, 그 마음은 다른 것이 아니라 겸손하고 온유한 그 멍에를 나도 메고 주님과 함께 가길 원한다라고 동행의 그 기도를 드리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는 세상 속에서 살고 있지만 그러나 우리의 마음은 주님과 같아서 매 순간 쉼을 얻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그리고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찬양 클래식 하이어가 부릅니다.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오소서 주님, 나의 마음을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오소서 주님, 나의 마음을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게 사랑을 주소서. 주의 성령 내게 채우사 주의 길 가게 하소서. 주님 당신 마음 주소서. 주의 성령 내게 채우사 주의 길 가게 하소서. 주님 당신 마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오늘 하루도 예수님의 마음을 내 안에 담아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분의 온유함과 그분의 겸손함이 나의 멍에가 되길 원합니다. 주님께서 지고 가신 그 멍에를 나도 주와 함께 메고 그리고 주님을 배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주위 사람들을 대할 때 예수님이 대하는 것처럼 나도 온유와 겸손의 옷을 입고 그 멍에를 메고 세상에 나아가 묵묵히 주님의 귀한 사람으로 쓰임받는 거룩한 하루가 되게 하시고 주님의 마음을 내게 주셔서 내 마음도 세상의 풍파와 그리고 모든 시련 속에서도 쉼을 얻을 수 있는 거룩한 평화와 그리고 안정감이 찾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